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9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지혜의 초대에 응하라, 응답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떤 고급스러운 연회의 초대를 받는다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습니까? 아마도 어떤 자리인지, 어떤 모임인지, 또 어떤 사람들이 오는지를 묻고 어떤 옷차림으로 갈지, 그것을 참여할지 말지를 고민할 것입니다. 예의를 갖춰서 나 자신을 꾸미고 나갈 것인가, 아니면 부담스럽지 않는 분위기로 자연스럽게 나갈 것인가, 내가 거기에 섞여도 괜찮은 자리인가, 그러한 사람들이 오는가, 내가 아는 사람들이 있는가, 아니면 아는 사람이 없어도 반드시 격려나 축하와 초대에 응하기 위해 가야 하는가라는 것들이 고민되겠죠. 물론 익숙한 자리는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부담이 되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초대를 받은 것에 대해서 존중받고 있고 기억해주고 있고 또 그러한 대우를 받고 있음에 감사하며 큰 의미를 가질 수 있겠죠. 초대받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특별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clears throat> 우리를 위한 특별한 초대가 있습니다. 지혜가 우리를 초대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초대는 유익하기도 하고 우리를 높여주기도 하고 우리들에게 즐거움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잘못된 길로 또 그것을 익숙한 길로 이끌기도 합니다. 정치적인 사교 모임, 조건적인 성립관계, 또 자신의 과시하는 자리, 또 사회적인 이득관계를 서로 알아보기 위해 그러한 경우가 많기도 하죠. 가족들의 모임이 아닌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은 그런 사적인 자리지만 공적인 이익을 위한 자리가 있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명철의 길을 행하라 라고 해줍니다. 말씀은 지혜가 먹을 것과 포도주를 준비하여서 초대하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1절에 지혜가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었다. 일곱 기둥은 완전함을 나타내고 지혜의 집이 견고하고 안전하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2절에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지혜가 우리들에게 풍성한 잔치를 베풀어 주는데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여기에는 영적인 양식이 있다라는 것이죠.
3절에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부른다라고 하죠. 지혜는 조용히 기다리지 않고 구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스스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의 길을 찾도록 어떻게 오는지 한번 지켜보자 하고 그냥 그렇게 놔두시지 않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4절에 어리석은 자는 돌이키라 했는데 하나님은 특별한 누군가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통하여 지혜를 얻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께 어떤 특별한 계시를 받은 자들에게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구하는 대로 주시는, 베푸신다라는 것이고, 우리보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더 지혜를 주시기를, 우리가 지혜를 갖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지혜의 적극적인 초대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초청을 가벼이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꾸준히 우리를 지혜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부르심에 소홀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지혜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들음으로 시작하지만 들은 말씀을 믿음으로 또 받아들이고 또 행하는 데까지 이르러야 생명의 길로 우리들의 발이 옮겨지는 것이죠. 야고보서 1장 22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했습니다. 지혜의 초대에 대한 두 번째 반응은 영적인 말씀의 양식을 풍성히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고민과 선택과 행함에 있어서 말씀의 기준을 따르기 위한 5초의 여유를, 거룩한 이 고민의 시간을 매번 가져보십시오. 말씀은 내게 무엇라 할까? 말씀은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을 원하고 하나님은 어떤 방향으로 내가 이것을 바라보기를 원하실까? 말씀은 한 번의 지혜로움으로 우리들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매번 주어진 순간마다 지혜로운 선택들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삶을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어리석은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를 늘 유혹하지만 그것은 허무함, 더 갈증을 일으키는 것들로 끝납니다.
세상에서 좋은 것, 일상에서 귀한 것을 경험하면 좋은 경험이었다, 좋은 물건이었다, 좋은 만남이었다 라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것들을 누리고 유지하고 싶어하게 되죠. 그것이 당연해지고 또 우리가 처음 느꼈던 어떤 그러한 소중함과 가치, 또 어떤 매너, 예절 그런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내가 되고 나의 소유물과 같이 영원한 나의 권리이자 당돌한 능력처럼 익숙해지지만 사실 우리들에게 당연한 것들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셨던 끊임없는 열정적인, 헌신적이고 희생적이고 겸손한 사랑에 대해서 배우죠. 그 태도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향하여 그런 마음, 그래서 그런 것들로 초대하기 위한 어떤 헌신과 열정과 애씀이 있어요. 정직하고 성실한 것들. 그러나 사람들과의 모임, 사람들과의 어떤 연애나 잔치에는 그저 그 순간을 위한 즐거움들이 더 가득한 경우가 많죠. 누군가 우리에게 고급 호텔의 초대장과 작은 교회 성경 공부 모임 초대장 두 개를 내밀면서 무엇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합니까? 라고 묻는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호텔의 초대장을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호텔의 경험도 귀하지만 그것은 거기에 머무는 동안에 짧은 기쁨을 줍니다. 말씀은 언제나 영원한 즐거움을 줍니다. 이것이 지혜죠. 오늘 말씀이 우리들에게 주는 것은 하나님의 초대입니다. 지혜의 초대이죠. 소중히 여기고 응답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선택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지혜의 집으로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리석음에서 떠나 지혜를 따르게 하시고 거룩한 주님의 초대에 온전히 응답하게 하시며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